음, 야, 야 딸기 맛이야, 딸기 맛.
아, 딸기만 요즘 추파춥스.
저 진짜, 어? 야, 쟤 딱하니 아니야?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 몇 살이야?
열 살.
열 살. 아, 우리 어린애네. 돈 얼마 있어?
돈이요?
어.
통장이에요?
아니, 지금.
만 원.
이거 줘봐, 이거. 좋아 보이지? 나 가질게. 나 잠깐 빌렸어. 아, 돈 얼마 있어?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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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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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야, 발로 때려, 발로 때려. 발연기. 야, 잘 쓸게.
너,
쓸게. 어, 아, 오케이, 바이바이.
나 일 년만 빌릴게.
야, 멈춰. 재영이는 왕따 속에 힘든 시련을 견디고 우어 <laughs> 눌 <laughs> 울면서 <laughs> 누웠다.
누우며.
재영이는 하느님께 자신이 <laughs> 괴롭힘을 받지 않게 해달라고 <laughs> 빌게 되는데. 빨리 빌어, 빨리 빌어.
아우, 진짜 않네. 우와.
빨리 빌어.
다다다.
아우, 와.
나다.
파지지 쾅.
아, 아, 아 뭐야, 아침이야? 어, 뭐야? 뭐야? 뭐지? 잠깐만, 거울 어딨어? 뭐야? 잘생긴 얼굴은? 혹시 나를 괴롭히던 말똥? <laughs> 잠깐, 재영이를 만나러 가겠다. 아이고,
시작.
이자, 너
어이, 강아.
형님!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야.
강아. 강아? 응? 왜, 왜, 왜?
뭐야?
아니,
난 형한테 또 만 원이나 써.
야, 너 이거 어디서 왔어?
왜? 어? 이게 뭐야? 어, 내 몸 왜 이래?
야, 너 이거 내가 일 년 빌리기로 한 건데.
아니,
아, 형님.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제가 그 핸드폰.
나는 그래, 내가 왕이다.
그 핸드폰.
강아도 왜 이래?
그래, 내가 왕이다. 어이, 언제야?
뭐야?
너와 그래. 야, 다구리, 야, 다구리, 다구리.
아이씨, 밟아! 야, 이 밟으라고!
뭐야, 너 왜 쓰러져 있어? 야, 나를 때려, 나를 때려. 에이, 자! 아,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제일 좋은 방법은 삶을 끝내는 거야. 밑에서 찍어.
시작.
야, 자살해, 빨리!
아, 여기 너무 높아.
뛰어내려!
오.
뛰어내려.
뛰어내려!
결국 그는 자살하고 마는데. 시작.